잘 오르다가 힘이 빠지고 있어서 여기서 가격이 크게 빠지지는 않을지 걱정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하락에 대한 관점, 상승에 대한 관점, 각자 다른 관점들이 좀 많이 갈리는 구간이기도 하고요. 근데 저는 오히려 좀 기회가 될 수 있는 구간이라고 봐요. 저는 곧 추세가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될 것이고 그 과정에서 멈춰있던 알트코인이 좀 올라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왜 여전히 상승 추세가 지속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왜 알트코인이 움직일 것인가를 알아볼 거예요. 여러분이 흔들릴 때 진짜 차트 분석으로 기준점을 잡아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네, 반갑습니다. 차트 진입니다. 우선 지난 관점부터 짧게 복기를 해보면 제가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죠. 이 목표는 채널 상단인 109K까지 잡고 이 98K는 기회가 될 수 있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실제로 비트코인은 정확히 109K까지 상승을 하게 되면서 저희가 예상했던 경로대로 흘러갔죠. 그리고 109K는 하락 채널의 상단이기 때문에 여기서 반익절이든 hedging이든 액션을 취해야 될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추세에 대한 조정이 오더라도 그건 진짜 하락이 아니라 조정이고 최대 되돌림은 0.382인 104K까지, 그리고 이후에는 반등과 채널 돌파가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과는 어때요? 비트코인은 정확히 110K까지 상승을 하게 되면서 채널을 돌파를 했죠. 이 모든 브리핑은 이미 텔레그램 관전방에 자세히 남겨져 있어요. 왜 98K가 기회라고 생각을 했는지, 그리고 100K 돌파 이후에는 왜 숏버튼, 이 숏버튼을 빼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그리고 목표를 왜 109K로 잡았는지, 조정은 왜 104K에서 멈출 것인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채널 돌파까지 왜 이어질 수 있었는지 모든 브리핑과 분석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때부터 진짜 상승을 본 게 맞나 궁금하신 분들은 확인 용도로 들어오셔도 좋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앞으로 나올 비트코인의 무빙이죠. 그에 대한 실시간 대응 전략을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아래 댓글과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차트 진 관전방 텔레그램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실 때 구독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2만 명 꼭 찍어보고 싶은데요. 지금 바로 여러분이 눌러주신다면 곧 달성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게요. 왜 비트코인은 여기서 더 상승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지, 그리고 왜 그 과정에서 알트코인들이 좀 움직이기 시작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지 진짜 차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우선 4시간봉 차트를 볼게요. 하나의 패턴이 진행 중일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볼륨입니다. 가격이 위아래로 움직일 때는 무조건 볼륨부터 보면 돼요. 어때요? 이렇게 내려가고 있잖아요. 그럼 이건 하나의 패턴이 진행 중이다라고 해석을 하면 돼요. 지금 봤을 때 두 개의 고점 그리고 하나의 저점이 평행이 되어 있다. 그럼 이 패턴은 어떤 패턴이에요? 상승 채널이죠. 그리고 지금이 상승 채널의 하단부입니다.
지지가 발생이 되는 구간이죠. 그리고 107K 라인에는 이렇게 좀 매수 order block이 형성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두 개의 지지 근거가 겹치는 구간이죠. 그럼 지금 여기서 이 하락이 발생을 한 것을 좀 해석을 해봅시다. 간단하죠. 채널 상단에서 하단으로까지 가는 움직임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락을 크게 해석할 필요는 없고 단순하게 채널 상단에서 하단으로까지 가는 채널 내의 움직임이라는 뜻입니다. 그럼 여기가 뚫릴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실 수가 있어요. 맞죠? 당연히 여기가 뚫릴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다만 저는 뚫리기가 어려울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우선적으로 볼륨이 좀 작아요. 볼륨이 실린 하락이라면 위험하다, 이 패턴이 뚫릴 수가 있겠구나라고 판단을 했을 테지만 볼륨이 지속적으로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패턴이 좀 지켜지겠다라고 해석을 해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명확한 두 개의 고점과 하나의 저점이 찍혀 있는데 아직 두 번째 저점이 찍히지 않았죠. 일반적으로 패턴이 깨지는 건 세 번째 고점 또는 세 번째 저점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최소한 두 번째 저점은 만들어줘야 된다라고 해석을 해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107K 구간, 이 구간이 이 채널의 두 번째 저점이 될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해석을 해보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채널이 진행이 되게 되면서 전고점 부근, 이런 구간에는 좀 도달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 한 가지, 상승 채널은 하락 암시형 패턴입니다. 이 상승의 힘이 점점 빠지면서 상승을 하다가 하락을 할 것을 암시하는 하락 암시형 패턴이에요. 그럼에도 저는 여전히 상승 추세를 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주봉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주봉을 보면 작년 고점이 찍혔을 때 생긴 매도 order block이 있어요. 여기가 저항을 정말 강하게 받는 구간이거든요. 그리고 이번 상승 추세에서도 여기를 돌파하지 못했고 하락. 그리고 주봉 캔들을 보게 되면 전부 이 order block을 넘지 못하고 꼬리를 달고 내리면서 하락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명확한 저항 구간이라는 소리죠. 그런데 제가 이 저항 구간이 돌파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 정말 중요한 근거 중에 하나는 바로 여기서 발생된 이 하락을 모두 흡수하는 이 양봉 마감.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좀 생각을 해볼게요. 그리고 비트코인이 해당 구간에서 약 12% 정도 빠지는 하락이 발생을 했어요. 그럼 개미들의 시선으로 여기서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할까요? 아니죠. 대부분의 개미는 이 신고점 부근에서 가격이 10% 빠지는 이런 공포를 못 견딥니다. 이건 당연한 거예요. 그리고 심리적 매물대인 이 100K마저 깨지면서 개미들은 청산을 당하거나 롱 포지션을 털렸습니다. 근데 그 다음 주봉 캔들이 한 달간 진행이 되었던 이 음봉을 모두 흡수한 채로 마감이 됐다. 그럼 이게 개미가 올린 걸까요? 아니죠. 이거는 세력이 올린 겁니다. 100K가 깨지면서 개미를 털어낸 이후에 자금이 급격하게 들어오면서 말아 올렸다. 이거는 세력이 매집한 흔적인 거죠. 그러면 이 구간, 이 하락을 모두 말아 올렸던 이 구간이 세력의 평단이라고 유추를 해볼 수가 있는 거고, 이 구간은 정말 강한 지지가 발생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자금이 엄청나게 투입된 구간이니까. 그런데 이 현상이 발생한 게 저점 구간인 이런 구간에서 발생한 것도 아니고 강한 저항이 발생되는 매도 order block 구간에서 이런 현상이 발생했다라는 것은 여기서 개미를 한번 털어낸 이후에 매집, 그 뒤에 가격을 말아 올리면서 개미들이 여기서 올라타기 무섭게 만든 이후에 최종적으로는 이 매도 order block을 깨면서 신고점을 갱신할 것을 암시를 하는 거다 라고 저는 해석을 해보고 있거든요. 결국에는 주봉 기준으로 이 100K 구간, 이 구간에서 매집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4시간 봉을 다시 보게 되면 여기서 상승 채널을 보여주고 있다. 그러면 4시간 봉은 하락 암시, 주봉은 상승 암시. 어떤 게 신뢰도가 높아요? 주봉이 높아요. 시간대가 길수록 그 봉의 신뢰도가 더 높습니다. 그럼 이걸 최종적으로 좀 해석을 해봤을 때 이 상승 채널은 다음 상승 추세가 나오기 이전에 하락을 암시하면서 개미를 태우지 않기 위한 페이크일 수 있다. 네, 이해가 되셨죠? 이 채널이 하락 이탈이 나와도 결국에는 그 하락 이탈이 페이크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요. 고점을 한번 찍고 내려오던 아니면 여기서 채널이 이탈이 되던 결국에는 말아 올리면서 상승이 나와줄 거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결국에는 하락을 암시하는 이 채널이 페이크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저는. 그리고 그 상승 과정에서 왜 알트코인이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하냐? 비트코인 dominance를 볼게요. 시장에서 비트코인이 차지하는 점유율을 나타내는 이 비트코인 dominance를 보게 되면 지금 고점을 한 번 더 높였지만 하락 divergence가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채널의 상단과 매물대 라인이에요. 그쵸? 그럼 여기는 정말 강한 저항을 받는 구간인데 하락 divergence가 걸려있다. 이런 상황에서는 여기 뚫기 정말 어렵거든요. 저는 그래서 비트코인 dominance의 하락이 임박했다라고 봐요. 그럼 비트코인 dominance가 빠지는 게 왜 알트코인에 도움이 될까? 이 차트가 비트코인이 시장에서 차지하는 점유율을 나타내는 차트죠. 그럼 비트코인 가격은 상승할 것을 암시를 하고 있는데 비트코인 dominance는 내려간다. 이게 시장에 자금은 들어오는데 비트코인으로 가지 않는다는 뜻이거든요. 그럼 어디로 갈까요? 자금이 알트코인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럼 자금이 비트코인으로 안 가는데 어떻게 비트코인이 올라요? 그런 상황에서는 비트코인이 안 오르는 게 아니라 횡보를 하거나 비트코인이 볼륨이 적은 상승을 보여줍니다. 안 오르는 게 아니에요. 힘없는 상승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자금이 비트가 아닌 alt로 몰린다는 건 비트코인보다 알트코인 상승폭이 훨씬 더 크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지금까지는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dominance가 같이 올랐기 때문에 알트코인보다 비트코인의 수익률이 훨씬 더 높았죠. 하지만 지금은 비트가 상승하는데 비트코인 dominance는 내려갈 것을 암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알트코인 기대 수익률이 더 높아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제외 상위 125개 알트코인의 시가총액을 나타내는 이 토탈 차트를 봤을 때도 하락세경 패턴을 돌파를 하고 그리고 상승 추세가 쭉 이어지다가 지금 여기서 저항을 맞고 현재 확장형 패턴으로 가격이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단 이탈 페이크가 나왔어요. 이 하단 이탈 페이크, 이게 추세가 나오기 직전에 자주 나타나는 현상이거든요. 이런 횡보가 종료가 되고 추세가 발생하기 이전에 한번 털어내는 작업이다 라고 해석을 하게 되는데, 그게 이 토탈2에서 발생을 했다라는 것은 토탈2는 이 확장형 패턴의 횡보가 종료가 되고 그 다음 상승 추세가 이어질 것을 암시하고 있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차트는 상위 125개 알트코인의 시가총액을 나타낸 차트이기 때문에 비트코인과 그리고 토탈2는 상승 암시, 그리고 비트코인 dominance는 하락 암시. 이것을 종합을 해보면 뭐다? 알트코인이 펌핑 받는 불장이 올 수가 있다. 이렇게 좀 종합적으로 해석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마지막으로 위험한 구간, 비트코인의 상승의 힘이 많이 약하다라고 해석되는 구간이 어디냐면, 저는 결국에는 이 106K는 좀 지켜줘야 된다라고 봅니다. 여기서 채널이 깨지더라도 페이크로 진행이 되려면 결국에는 이 매물대 라인은 지키면서 위로 이렇게 올려야 된다라고 봐요. 여기가 전체 추세의 0.382 되돌림 구간이거든요. 그럼 여기서 상승 채널이 깨지는 상황이 온다라고 하더라도 이 아래 매물대에서 매집을 하고 여기서 롱 포지션을 털어내고 매집한 이후에 그대로 다시 올릴 수도 있는 거예요. 이 상승 채널 자체가 추세가 발생하기 전에 페이크일 수 있으니까. 다만 이 106K를 좀 이탈을 한다, 이 0.381을 이탈한다라는 것은 저는 좀 많이 위험하다라고 해석을 할 것 같아요. 이때는 이 큰 틀의 하락 채널 돌파가 페이크일 가능성이 좀 높아지게 되는 거라서 볼륨을 체크를 하고 이 0.382가 깨진다. 저는 여기가 깨졌을 때 아마 추가 매수 대응보다는 아마 홀딩 중인 스윙 포지션을 좀 정리하는 쪽으로 대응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0.382 106K 매물대 라인을 지켜주는지를 지속적으로 좀 체크를 해볼 것 같고요. 근데 여기까지 가격이 빠졌는데 갑자기 매수세가 들어오게 되면서 급격하게 반등을 한다. 이때 숏 포지션은 별로 좋은 선택은 아니겠죠. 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결국에는 종합적으로 저는 여전히 상승은 끝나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하락할 수도 있고 뭐 횡보할 수도 있다, 이런 게 아니에요. 저는 최종적으로는 결국에는 전고점을 넘는 상승이 나와줄 거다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신 것 같다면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에 대한 실시간 후속 관점은 텔레그램으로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차트진이었습니다.